만나면 좋은 친구. MBC.
반갑습니다. MBC 생방송 행복드림 로또 645의 서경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안주입니다. 오늘도 마포경찰서 경찰 공무원 그리고 참관인 여러분과 생방송으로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전통시장과 상점가에서 사용하는 온누리 상품권의 사용처가 확대되죠.
네, 방앗간, 인쇄소, 노래연습장과 동물병원 등에서도 온누리 상품권을 사용할 수 있고요. 9월 한 달 동안은 할인율도 15%로 상향한다고 하니까 명절 준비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로터비 퀴즈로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추석을 맞아 누구나 맞힐 수 있는 선물 같은 문제 준비했습니다. 퀴즈 나갑니다. 다음 중 음력 8월 보름을 일컫는 날로 8월의 한가운데 날을 의미하는 명절은 무엇일까요? 1번 추석, 2번 설날, 3번 단오, 4번 한식.
화면에 보이는 번호 샵 0500번으로 정답 보내주시고요. 당첨번호 추첨이 모두 끝난 뒤 생방송으로 선물 받으실 정답자 5분 공개하겠습니다.
문제는 복권방송 유튜브 채널 알아볼 권리에서 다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지난주 당첨 소식 확인해 볼까요? 제1136회 로또 총 판매액 1,130억 원, 1등 총 당첨금 278억 원으로 12분이 당첨돼 1인당 23억 1천만 원씩 받으셨습니다. 2024년 로또 판매로 누적된 복권기금은 1조 8,044억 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복권기금 지원 현장을 생생히 전달해드리는 로터비고, 오늘은 추석 특집으로 특별한 송편 빚기 현장 찾아갑니다.
강원도 춘천시 가족센터에서 준비한 특별한 행사를 위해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추석맞이 송편 예쁘게 만들어 봅시다. 네.
다문화 이주 여성들을 위한 추석맞이 송편 빚기 행사입니다.
많은 결혼 이주 여성들이 한국 사회에 정착하면서 언어적인 문제와 문화적인 차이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복권기금의 도움으로 한국어 수업, 자녀교육 상담, 통번역 서비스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해서 안정적으로 우리 사회에 정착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올해로 한국 생활 12년 차 캄보디아에서 결혼 이민을 온 이채원 씨. 능숙한 솜씨를 자랑하는 그녀도 처음엔 한국 생활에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제 힘드는 점은 한국말. 말하는 게 하고 싶은 말 많은데 말 이렇게 못해서 너무 힘들었어요.
오늘 추석 행사를 통해 한국 문화를 배우며 즐거운 시간을 보낸 이주 여성들. 앞으로도 한국에서 안정되고 행복한 생활을 이어가길 응원합니다.
타문화센터 다니기 때부터 친구들, 선생님들 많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 네, 즐거웠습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
오늘 황금손은 한국 뮤지컬 배우 최초로 월드 투어를 진행한 분입니다.
네, 뮤지컬 배우 카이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카이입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월드 투어 반응이 아주 뜨거웠다고 들었습니다. 전 회차 매진이 됐었죠.
네, 뉴욕 카네기홀을 비롯해서요, LA와 중국을 거쳐서 서울에서 투어를 마무리했는데요. 이 하반기에는 일본을 비롯해서 아시아 투어가 예정돼 있습니다. 뮤지컬 종주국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의 우리 뮤지컬을 소개하고요. 또 카이를 알릴 수 있어서 아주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네, 또 공연으로 계속 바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황금손으로 서신 기분 어떠신가요?
제가 지난주부터 대배우이신 이순재 선생님과 연극을 함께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이 3시 공연을 마치고 바로 이곳으로 달려왔습니다. 추석 연휴 시작인 오늘 여러분에게 행운과 기쁨을 전달해 드릴 수 있어서 기쁜 마음으로 찾아왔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뮤지컬 배우를 꿈꾸는 후배들에게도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계기가 있었습니까?
예, 제가 IMF 때 청소년기를 보내서 굉장히 힘이 들었는데요. 이 경험의 기회가 거의 없었거든요. 이 아이들에게 경험은 꿈의 계기가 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10년째 문화소외계층 청소년들에게 공연 관람의 기회를 제 팬들과 함께 선물을 하고 있고요. 또 4년 전부터는 뮤지컬 콩쿠르에 장학금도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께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한국 영화와 드라마가 이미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것처럼 우리 뮤지컬도 그렇게 성장을 할 수 있도록 저 카이가 징검다리 역할을 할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모두 따뜻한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함께하고 계신 현재 시각 8시 38분 15초 지나고 있습니다.
네, 추첨을 시작합니다. 황금손은 버튼을 눌러주세요.
사랑을 나누는 아름다운 가정에 행운이 전달되면 좋겠습니다.
공이 나오는 순서와 관계없이 번호만 맞으면 당첨입니다. 추첨을 시작합니다. 자, 볼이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 행운의 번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33번.
두 번째 숫자는 어떤 숫자가 나올까요? 행운의 숫자 두 번째는 45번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볼이죠. 자, 몇 번일까요? 15번.
네 번째 행운의 볼 숫자 지금 나옵니다. 몇 번째 숫자죠? 4번이네요.
자, 다양한 숫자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 볼을 추첨합니다. 9번.
여섯 번째 행운의 볼도 만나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숫자는 12번이네요.
자, 2등 보너스 볼 마저 추첨하겠습니다. 26번.
제1137회 로또 당첨번호입니다. 33번, 45번, 15번, 4번, 9번, 12번, 2등 보너스볼 당첨번호는 26번입니다.
로토 퀴즈 정답과 선물 받으실 5분 공개합니다. 정답은 1번 추석이었죠. 기프티콘 받으실 5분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카이님과 함께했습니다.
연휴 편안하게 잘 보내시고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만나면 좋은 친구. MBC.